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입장을 전향적으로 바꾼 홍콩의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홍콩 증권선물위원회가 보호를 위한 규제 방식을 취하고 있다며 암호화폐 시장의 자본과 인재가 아시아로 이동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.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들은 홍콩 시장 진출을 위해 준비에 들어가는 모양입니다. 우선 후오비 글로벌이 싱가포르에서 홍콩으로 본사 이전 계획을 세우는 것으로 보입니다. 저스틴 선 후오비 글로벌 자문위원은 후오비 글로벌의 아시아 본사를 홍콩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며 올해 홍콩 내 임직원을 기존 쉰 명에서 이백 명까지 늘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앞서 저스틴 선은 후오비가 홍콩에서 암호화폐 거래 라이선스를 신청했으며 홍콩 현지 거래소 후오비 홍콩을 출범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. 또 다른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겟도 홍콩에서 거래 라이선스 신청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레이시 첸 비트겟 전무이사는 지난해 말 홍콩 변호사와 compliance 전문가를 영입해 현지 정책의 최신 정보를 파악했다. 글로벌 입지를 확장하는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.